안녕하세요. 코드덤입니다. 자, 오늘은 레고 블럭 쌓기 게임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먼저 이렇게 오브젝트를 직접 한번 그려보세요. 살짝 이렇게 돌려가면서 나만의 레고 블럭을 하나 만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입체감 있게 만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레고 블럭 외에 저희가 원하는 다른 오브젝트를 가지고 와서 사용하셔도 괜찮으세요. 색깔 상자를 가지고 와서 사용하셔도 괜찮고요. 또는 이렇게 뭐 선물 상자 같은 거 쌓으시는 형식으로 만드셔도 괜찮아요. 자, 이러한 상자도 괜찮고요. 또는 자신 이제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저는 이 안에 고양이도 하나 가지고 와 볼게요. 자, 이렇게 저는 레고 사이에 고양이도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런 형식으로 굳이 꼭 레고가 아니더라도 여러분이 원하는 어떤 아이템이든 괜찮습니다. 자, 이 아이템을 가지고 시작을 해볼게요. 자, 그럼 맨 끝에 있는 파랑색 레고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이 레고를 마우스를 클릭하고 이렇게 클릭을 한 상태로 이렇게 드래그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저희는 오늘 마우스를 클릭하고 마우스 포인터에 닿는가 라는 이 두 가지의 블럭을 동시에 같이 사용을 해줄 겁니다. 조건이 두 개일 때는 그리고 또는 이라는 이러한 블럭들을 사용을 해야 돼요. 저희는 마우스 포인터에 닿고 동시에 마우스까지 클릭을 해야 하는 조건이기 때문에 그리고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조건이니까 만일 무엇 무엇이라면 이라는 조건문 안에 넣어야 되겠죠? 자, 이 조건을 계속 만족할 때마다 언제든지 이동할 수 있게끔 만들어 줄게요. 자, 마우스 포인터에 닿은 채로 클릭을 하게 되면 이 블럭이 이 마우스 포인터를 따라서 움직이도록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 위치로 이동하게끔 만들어 줄 거예요. 이 경우에는 마우스 포인터 위치로 이동하도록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파랑색 레고에 코딩이 되어 있죠? 파랑색 레고에 마우스 포인터가 닿고 그리고 마우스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저를 따라서 움직여요.
제가 마우스 포인터에서 손을 떼면 그때는 지금 현재의 위치로 이렇게 돌아가도록 만들어 줄 거예요. 자, 그러면 조건이 하나 더 생깁니다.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 자, 위의 조건을 만족할 때와 아닐 때 두 가지 조건이 생기죠? 자, 그래서 저희는 만일 무엇 무엇이라면 아니면 이라는 자, 바로 이 블럭을 사용해 줄 거예요. 자, 그럼 조건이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고 마우스를 클릭할 때는 마우스 포인터로 이동을 해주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지금 현재의 이 위치로 이동하도록 만들어 줄 겁니다. 현재의 위치로 이동시키는 건 XY 좌표값을 이동시키는 바로 이 블럭을 사용해야 되죠. 자, 그리고 현재의 좌표값은 바로 여기 아래쪽에서 확인해 줄 수 있어요. 자, 여기 있는 XY 좌표값이 지금 현재의 좌표죠. 자, 저 값을 그대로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럼 168 그리고 마이너스 자, 90으로 할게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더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마우스 포인터에 닿고 클릭을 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이동시킬 수 있어요. 자, 제가 클릭을 해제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원래의 자리로 돌아가죠? 자, 이 동일한 코딩을 복사해서 다른 블럭에도 적용을 해줄 거예요. 자, 이때는 자, 초록색 레고 이 블럭의 좌표값이 또 다르죠? 그래서 이 좌표값을 수정을 해줄 겁니다. 지금 현재 가로축만 변경을 해주면 되니까 자, X좌표만 변경을 해줄게요. 자, 그리고 오렌지 색에도 넣고 그리고 X좌표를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자, 고양이는 X좌표 값이 마이너스 205. 모든 아이템들이 마우스 포인터를 클릭해서 끌고 갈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붉은색 끌고 가다가 마우스를 클릭을 해제하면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자, 이렇게 고양이도 마우스 클릭을 해제하면 제자리로 돌아가도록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너무 작은 아이들인 경우에는 마우스 포인터를 따라오다가 마우스 포인터 위치에서 놓치는 경우도 있어요. 그 경우에는 다시 원래대로 위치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너무 작은 아이템을 가지고 갈 경우에는 좀 천천히 이동을 해줘야 돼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자, 이 앞쪽에 원하는 위치에서 레고가 쌓이도록 만들어 줄게요. 레고를 쌓아가는 그 과정은 자, 이 붓이라는 카테고리 안으로 들어가시면 도장 찍기라는 블럭이 있습니다. 바로 이 블럭을 사용할 거예요.
자, 여기 보면 판단에 동일하게 어떠한 어떠한 키를 눌렀는가 라는 게 있죠? 이 중에서 이제 스페이스 키 눌렀을 때 그때 도장을 찍도록 만들어 줄 겁니다. 자, 동일하게 조건이니까 만일 무엇 무엇이라면 이라는 이 블럭을 가지고 올 거예요. 자, 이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저희는 도장이 찍혀지도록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이 블럭을 저희는 이 안으로 넣어 줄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스페이스 키의 조건은 마우스 포인터에 닿고 클릭했을 때 그때 동시에 스페이스 키를 눌러야지만 도장이 찍혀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스페이스 키에 대한 조건은 총 3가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마우스로 끌고 이동을 할 때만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도장이 찍히도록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이 코드를 복사를 해서 자, 다른 모든 레고에도 적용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빨간색 블럭을 가지고 왔어요. 스페이스 키를 누릅니다. 자, 클릭을 해제하면 제자리로 돌아가죠? 자, 도장이 찍혔어요. 자, 어떤가요? 이렇게 해서 레고 쌓기 게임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